그리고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자켓은 리버 무스탕 자켓이에요. 이거는 reversible로 입을 수가 있는데요. 이렇게 기장감은 엉덩이를 덮는 기장이에요. 그리고 컬러는 브라운 한 컬러가 있고요. 보시면은 이렇게 단추가 antique gold로 되어 있어요. 그리고 two pocket이 있고요.
무스탕 종류는 요것도 똑같지만 밑에 그냥 청바지 같은 거 입으셔도 다 좋고 뭐 정장 바지 다 괜찮아서.
네. 아, reversible이니까 제가 한번 뒤집어서 입어볼게요.
음. 어, 뒤집어 입었을 때 저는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.
어, <laughs> 뒤집어 입었을 때 딱 이런 느낌입니다.
음. 되게 러블리해요. 아까랑 또 다르게.
어, 색깔이 너무 예쁜데요?
네, 너무 예뻐요.
네, 그리고 이것도 너무너무 부드러워요. 너무 부드러워요.
그러면 two-way로 입을 수 있으니까 예, 그날그날 상황에 따라서 원하시는 대로 코디하기가 딱 두 가지 옷 입는 것처럼
어, 네. 따뜻한 sweatpants 입고선 이거 입어도 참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어, 예쁠 것 같아요. 그냥 운동화랑도 다 잘 어울리고요. 그리고 뒤집어 입었을 때가 저는 더 이쁜 것 같아요.
어, 저도요.
예, 완전 제 스타일.
<laughs> 네, 그래서 앞뒤로 입어도 이렇게 단추 여밈이 다 가능합니다.
주머니도 밑에 이렇게 다 큼직큼직하게 있고요.
네, 이렇게 접어서 입게 되면 괜찮을 것 같아요.
되게 러블리한 무드로 또 입으실 수 있어서 요 아우터들 저희 공홈에 가셔가지고 같이 어, 상품 뭐 가격대적인 혜택 받으셔서 같이 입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